네, 오늘도 열심히 살고 있는 황동명입니다. 어, 이번 주는 지금 계속 사무실 창고 정리하고 있거든요. 주기적으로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. 아이템들이 저희가 천삼백 개가 지금 거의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물건 찾는 것도 힘들고 매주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중국에서 물건이 들어오고 일본에서 물건이 들어오고 진짜 뭐 매일매일 물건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출고되는 물건들, 판매되는 물건들, 또 입고되는 물건들 정리도 해야 되고 아이템들별로 정리를 또 잘 해놔야지 물건 찾고 택배 싸는데 편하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정도는 전체 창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또 앵글을 또 구매를 했거든요. 앵글만 열다섯 개 구매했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주고 앵글 또 짜 맞추고 어 열심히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처음 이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또 앵글을 뭘 사야 되는지, 그리고 앵글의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 본 적이 별로 없는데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앵글과 뭐 구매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아따, 영상 찍는데 테이프 소리 겁나 나네. <coughs> 괜찮다. 열심히 일하는 게 좋은 거지. 이런 게 생생한 거지. 여기 보시면 저희가 어저께 구매해서 배송받은 앵글인데 어저께 열 개 조립하고 한 다섯 개 정도 지금 삼 층에 올려서 조립을 하려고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꽤 가벼운 앵글이에요. 테이프 써도 된다. 구박 안 할 테니까 일 편하게 해라. <laughs> 일이 중요하지. 지금 유튜브가 중요하나. 그래서 저렇게 앵글이 배송이 오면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. 이렇게 조립을 하는데 이게 지금 가로 폭이, 가로 길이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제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는데 이것도 한 이 미터 정도 되려나? 이 미터 정도 넘으려나? 이렇고요. 그리고 깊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? 이 스펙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정도 앵글인데 이 앵글을 저희가 십삼만 원에 부가세 별도니까 한 십오만 원 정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열다섯 개 주문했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앵글이 저희 같은 이제 큰 창고에서 박스 정리하기에는 이런 앵글이 제일 좋아요. 이런 앵글이 제일 좋고, 이렇게 이런 큰 앵글에는 일본이든 중국이든 물건 수입되면 박스 통째로 이렇게 다 집어넣어 놓는 거죠. 그리고 박스에도 마킹을 다 해놓습니다. 그래서 위에 창고에 재고가 떨어지면 이 박스 통째로 그대로 들고 가서 또 정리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킹을 다 해놓죠. 자, 그 다음으로 이거는 제가 처음 사업할 때 십 년 넘은 앵글이거든요. 이거는 이제 약간 중량 앵글이라고 해서 원래 철물이라든지 무거운 제품들 정리하는 앵글인데, 그때는 뭣도 몰랐어요. 뭣도 모르고 앵글을 어디서 사야 되는지도 모르고 해서 인터넷 찾아봤더니 뭐 앵글 설치해주고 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때 앵글 몇 개 안 샀는데 한 사오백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 이거는 되게 좋은 앵글, 엄청 튼튼하고 무겁기도 엄청 무겁고 무거운 물건 실을 수 있는, 어, 정리할 수 있는 앵글인데, 이런 앵글까지는 절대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서 앵글 설치까지 해주고 뭐 경량, 아, 중량 앵글 이런 것들은 비싼 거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이것도 보시면 앵글을 짜놨는데 공간이 되게 애매해요. 뭐 박스 넣기에도 애매하고 물건 쌓아놓기도 좀 애매하고 해서 이거는 십 년 넘어 전에 제가 처음 샀던 앵글들은 돈만 비싸게 주고 크게 쓸모없는 제품들입니다. 자, 그리고 제일 대중적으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앵글이 이 앵글입니다. 이게 코스트코에서는 고릴라 rack으로도 팔고요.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도 판매를 합니다. 이것도 초창기에 저희가 구매할 때는 이 앵글 하나에, 이 앵글 하나에 한 오만 원대 정도 했던 기억이거든요. 오만 원대 정도 했던 기억인데 지금은 가격이 꽤나 많이 올랐다더라고요. 그래서 한 팔, 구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샀던 앵글이고, 또 이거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샀던 앵글인데 뭐 다 비슷해요. 뭐 사이즈도 비슷하고 뭐 비슷합니다. 그런데 이건 무게가 조금 무겁습니다. 그래서 이게 아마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혼자 마트 가서 물건 이거 사서 가지고 와서 조립하기는 좀 힘들고, 보통은 한 이 인 일 조로 같이 움직여서 물건, 어, 앵글도 사셔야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스트코 고릴라 rack들은 이런 식으로 쫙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앵글들은 박스 통째로 넣기에는 조금 폭이 작죠, 높이가. 그래서 물건을 다 빼서 이렇게 진열해 놓는 용도로 주로 많이 이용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이제 대형 앵글, 박스 보관하는 앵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도 저희들이 이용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중국에서 제가 수입한 제품이거든요. 판매는 안 합니다. 왜냐하면 물류비가 꽤나 많이 들어가고 국내에서 배송 보내는 것도 뭐 배송 비용 때문에 크게 경쟁력은 없는 아이템, 판매하기에는 별로 경쟁력이 없고, 저희가 정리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그냥 수입을 해가지고 쓰는 박스입니다. 보통 뭐 공구 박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가 되게 다양해요. 사이즈가 엄청나게 다양하기 때문에 앵글 사이즈 보고 내가 직접 계산해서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진열해서 넣을 수 있는 제품들, 작은 제품들 있잖아요. 그냥 작은 제품들, 이런 제품들은 이런 공구 박스 안에다가 전부 다 정리를 해서 넣습니다. 뭐 특별히 정리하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보고 자주자주 나가는 제품들은 어, 박스 통째로 그냥 까놓고 바로바로 판매하는 제품들도 있고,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별거 아닌데 자주자주 나가는 제품들은 그냥 정리했다 넣었다 정리했다 넣었다 하는 게 귀찮잖아요. 그래서 박스 통째로 까놓고 필요한 만큼 빨리빨리 빼쓰고, 그리고 다 쓰면 박스 갖다 버리고 또 새 박스 뜯고 <laughs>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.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이런 제품들은 박스에도 만들어서 이제 옵션별로 다 정리해서 넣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여기는 또 저희 <laughs> 다른 창고입니다. 창고가 꽤나 많죠. 그래서 지금 앵글 조립해서 정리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 상태입니다. 이제 이 상태에 여기에다가 앵글을 넣을 겁니다. 넣어서 이제 이 박스들을 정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, 하, 오늘도 또 열심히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고 앵글 조립하는지도 빠른 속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설치해서 어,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이렇게 아까 전에 완전히 엉망이었던 공간이 이제 앵글로 이렇게 정리가 됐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빈 공간들도 이렇게 아직 많이 생겼습니다. 이제 여기 차곡차곡 또 물건을 밀어 넣어야 됩니다. 근데 끝난 게 아닙니다. 오늘 또 앵글 열다섯 개 추가 주문했거든요. 열다섯 개 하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추가 주문해서 오후에는 다른 창고 또 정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노동자의 삶. 대표님, 여기 네 개만 내리고 저쪽에 여덟 개 내릴 거거든요.
아, 예.
열두 개, 열두 개 실어 오신 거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 예, 어저께 내렸던.
예.
아, 예.
아,
아, 그저께.
다른 사무실입니다. 하, 엉망이죠. 이게 정리가 안 됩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일주일에 막 두 번씩 세 번씩 물건 컨테이너 들어오죠, 까놓죠, 그리고 택배 계속해서 싸서 출고해야 되죠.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좀 깔끔하게 정리해놓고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게 날 잡고 이렇게 땀 흘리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더워지기 전에 지금 사월 중순 말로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더 더워지면 더 힘들기 때문에 지금 일주일 내내 박스 다 뒤집어 까서 앵글 설치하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앵글 설치해서 어떻게 또 바뀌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다 조립하고 마무리는 안 됐는데 이번 주까지는 계속 정리를 해야 되지 싶습니다. 그 쓰레기장 같았던 곳이 점점 이제 <laughs> 빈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. 그래도 아직 멀었습니다. 오늘 또 물건이 들어왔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 주일째 지금 창고 정리 중인데 물건도 많고 공간도 크고 하다 보니까 일 년에 몇 번씩은 이렇게 다 뒤집어 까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지 어디 짱 박혀 있는 재고들도 좀 찾아내고, 그리고 이제 악성 재고들 있잖아요. 창고 공간은 한정돼 있고 물건들은 계속 쏟아져 들어오기 때문에 안 팔리는 것들, 불량난 것들은 과감하게 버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버리는 작업도 좀 같이 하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런 제품들도 저희가 수입했던 제품인데, 이거는 이제 수입하고 나중에 우리가 등록하려고 봤더니 어, 특허 등록이 돼 있는 제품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이건 판매하면 또 지재권에 걸리기 때문에 다 갖다 버리는 거고, 여기 보면 또 새 제품들도 어, 많이 갖다 버려놨는데, 이런 거 보시면 수입한 지 완전히 새 거예요. 한 번도 쓰지도 않은 제품들인데, 이건 일본 건데 수입한 지 정말 오래된 제품인데 안 팔려서 이거는 이제 몇 년 지나다 보니까 안에 잉크가 굳었어. 다 갖다 버리는 거. 뭐 이런 것도 다 갖다 버리는 거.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도 이거는 <laughs> 팔던 제품인데 저 창고 구석에 짱 박혀 있어가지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. 근데 이것도 한 오, 육 년 지나다 보니까 다 굳어가지고 이제 팔지 못하는 제품들이거든요. 다 갖다 버리고, 이것도 새 제품들인데 일단 전부 다 갖다 버리는 제품들. 해서 제 채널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, 제 사업하는 이야기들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저희 창고가 원래 완전히 엉망이었거든요. 박스가 막 뭐 저기 지붕까지 올라가 있고 한 삼 미터 정도까지 막 쌓여져 있고 완전 서커스단 창고처럼 그랬는데, 지금 이제 앵글 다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빼곡하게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. 저기 반대편 창고도 좀 한참 작업 중인데 앵글 설치해서 거의 다 마무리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주 정도 지금 작업 중인데, 아, 주말 지나고 나니까 몸살이 나가지고 죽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저께는 하루 쉬고 오늘 또 마무리하러 왔습니다. 지금 저희 창고에 들어있는 앵글만 이번에만 하더라도 서른 개 샀거든요. 이 대형 앵글로 서른 개 구매했는데 거의 한 사백만 원 정도 앵글 비용을 썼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저희 창고가 총 한 이백 평 정도, 사무실 공간이랑 창고 공간이랑 한 이백 평 정도 쓰는데 들어있는 앵글 값만 대충 개수 이번에 살려봤거든요. 그러니까 구매가로, 뭐 중고가는 훨씬 더 싸지겠지만 구매가로 거의 한 삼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지금 앵글 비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 삼천만 원 정도 앵글 투자해서 물건 정리하고, 재고는 또 한 몇 억 되겠죠. 사실 또 재고 파악하는 게 힘들어요, 저희 같은 경우에 현실적으로. 그래서 뭐 재고도 한 몇 억 있는데 뭐 얼마나 있는지는 저도 <laughs> 지금 정리가 안 됩니다. 아무튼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또 중국에서 조금 조그만 제품들 또 자리를 잡아야 되는 자리가 없어서 또 수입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조립해서 잔잔한 제품들, 신상품들 또 밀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와, 이게 작업하면서 유튜브 찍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. 오늘은 특히나 몸살 때문에 <clears throat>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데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빨리 저도 업무 정리해 놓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현장감 넘치는 그런 주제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 죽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고는 리스크가 아니고 나에게 강점이 되는 하나의 무기입니다. 무기. 그래서 재고 쌓아놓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. 어.